자, 좀 비록 늦었지만은 어, 태백의 그 시내 중심부에 있는 그 찬이네 감자탕, 예, 그 오늘 에, 오랜만에 한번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자. 어, 내가 오늘 한 끼 사겠소 이래가지고 아주 저 감자탕 뜯고 왔어요. 자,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원래는 저희들이 밥을 먹게 되면은, 예, 요즘 그 <clears throat> 경기가 상당히 침체되고 뭐 이래가지고 수입이, 예, 변변치 않기 때문에 솔직히 빠르고, 어, 저렴한 거를 이렇게 주로 먹습니다, 여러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짜장, 짬뽕, 저기, 에, 순대국밥, 뭐 심지어는 경우에 따라서는 국수도 먹고 라면도 먹고 뭐 부침개도 먹고 이러는데, 자, 오늘은 모처럼 비싸게, 예, 감자탕 든든하게 이렇게 저 조금 전에 그 화면에, 예, 나갔겠지만, 어, 저는 기본적으로 공기밥 세 개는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못 먹어도 두 개는 먹어야 배가 허기가 안 지지. 옛날에 그 시골에서, 어, 배를 고르면서 이렇게, 에, 어려운 시절을 이렇게 살아남은, 저희 연배보다 약간 위만 해도 그 보리고개 뭐 이런 게 있었다 그, 그러시던데, 저는 보리고개까지는 아니지만은 하여튼 끼니를 제대로 그 못 때우는, 어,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옛날에 그 지금은 <clears throat> 초등학교라 그러지만은 국민학교, 어, 시절에 아버님께서 일찍, 어, 돌아가시고 어머니께서, 어, 어려운 살림을 이렇게, 예, 꾸려 나가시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옛날에 다 그랬겠지만은, 어, 아버님께서 무슨 많은 농토를, 어, 물려주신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 배에 곪던 배를, 어, 채우지 못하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도깨비 고향 쪽에 이래, 예, 가면은 그 각 철마다, 아, 먹을 게 이렇게 들어들어 있었는데, 예, 찔레가 나오면은 찔레를 꺾어 먹고, 또 하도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지만은 그 삐삐라고 있었어요. 삐삐. 그 잔디 비슷한데 이렇게 보드라운 그 속풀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지금의 세월 생각으로 이렇게 보면은 너 돈 좀 줄 테니까 이거 먹어라 이래도, 어, 안 먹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입에 걸리면은 무조건 먹던 시절입니다, 여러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김치 풍풍 썰어 놓고, 예, 그 귀한 고구마도 몇 개 이렇게 넣고, 예, 그렇게 해 놓으면은 그것도 서로 먹겠다고, 예, 난리를 하고 아주, 어, 그랬던 시절이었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먹을 것이 풍족하다 보니, 아, 지금은 멀리하는 음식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저 육십이 년생 범띠입니다.
아이고, 내가 육십삼 년생.
음, 아이고, 일 년.
늦, 늦둥이야. 누나 스물여덟이요.
음, 야. 자, 누나들 기염을 많이 받, 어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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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받겠네. 근데 너뚱이, 저런, 저런 너뚱이만 놀만 하지 뭐.
누나 가면 아들인데, 누나 아들인데.
이제 아빠가 좀, 조금 이제 고생을 좀 <laughs> 하셔야지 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칠십 대면 군대 가요.
음. <laughs> 아유, 근데 사장님 제 생각에는 저 지금 내놔도 안 굶어 죽어요, 솔직히. 우리 옛날 시절 얘기한다면.
제, 그렇지.
예.
내 뭐 영주에서 나 꼴 비고 나 다녔는데. 학교 다녀, 학교, 학교 갔다 오면 꼴 지게로 하나 비놓고,
응. 야. 아, 나 안 그래도 좀 전에 그 얘기 했는데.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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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끌고 가고.
야. 저도 그랬어요, 사장님. 나무, 학교 갔다 오면 나무 해오라 그러고, 나무가 없어가지고 저 나무 뿌리 있어요.
예.
고자백이라 그래. 우리 고, 고향에서 고자백이라 그러거든요. 그 밑에 그 뿌리 좀.
소, 소, 또 소나무 갈비 끌고, 깎기로 끌어갖고, 지게 짊어지고 와갖고, 예, 갈비.
예, 예, 예. 갈비, 갈비. 야, 참, 그때는 정말 먹을 것도 귀하지. 뭐, 산에 학교 갔다 오면 그때 국민학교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국민학교.
나무 해와라, 꼴비라, 소맥이라, 벨, 아이고, 지금처럼 뭐 그런 게 없었어요.
그거는 뭐 그, 그거 습관적으로 뭐 동네 애들끼리 가방 던져놓고, 책보지, 책보, 가방이나 책보, 깃 던져놓고, 그냥 뭐, 가자 해갖고 이제 모여갖고 같이 갔다 끌고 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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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그 재밌었어요, 근데 그때는.
예, 그, 낚 가지고 뭐, 꼴치기 하고 뭐,
어, 어. 그 우리 저 옛날에 쌀도 훔쳐가가지고 가가지고 저기 국수도 사고 라면도 사고 이래가지고 그럼 엄마가 이래 보면 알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겨울에만.
말 안 하더라고. 쌀이나 있나 그거 가-, 뭐 제사 지낼 때 쓰려고 이렇게 감싸놓은 걸 홀딱 퍼가지고 요, 한없이 가져와라 이렇게 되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럼 그 저 면소재지 가면은 그 쌀, 쌀집에 갖다 주면 돈을 줘요. 그 국수도 사고 라, 그때만 해도 라면이 귀한 음식이었잖아요.
예.
어째 그래 맛있나. 그 뒷, 뒷방에 모여 앉아가지고 가, 음, 가시나들하고 모여가지고 그냥 아이고.
라면 기약이면 그거 완전히 불같이 먹어.
근데 요즘 애들 우리가 뭐 버릇이 없다 그러잖아요. 사실은 우리 그때 국민학교 때 막걸리 먹었어요.
아, 우리는 뭐, 우리도 그렇죠. 중학교, 국민학교 뭐, 그 옛날 그 말통 그 뭐, 뭐.
어, 그렇죠. 옛날에 저기 뭐 아버지 심부름 시키면 중간에서 한 반은 먹고 물 채워가기도 하고 별짓 다 했는데 뭐.
<laughs> 물자는
그럼 아버지 먹으면 알지. 이놈 새끼가 중간에서 처먹었다. 근데 말 안 하더라고. 어리 해가지고 이러고 가면은 에이구, 자기, 자기도 그랬겠지.
그도 조, 조, 조물에는 또랑물 같다. <laughs>
<laughs> 우선 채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채워야 돼.
근데 이제 또 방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논물 흐르는 데 있잖아. 그 맑은 물.
어, 어, 어.
너는 쫄쫄 흐르는데. 그래서 논물 흐를까 그 맑은 물 있잖아.
<laughs> 모르. 근데 어른들이 과연 모르느냐?
알죠.
알아요. 요놈이 중간에 오다가 꼴딱꼴딱 뚜껑에다가 그냥 다 해본 실수, 저, 가다 집어.
어, 어른들 때 자기네들도 다 그렇게 하고, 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런 건 내 기억에 그런 건 있어요. 저기요, 사장, 삼촌이라 하든지 그거 도가 있잖아요. 술도가라 그랬거든요.
예, 술도가. 어.
술도가에 가면 저 삼촌 좀 진땡이를 주세요 이러면은 이게 타도요. 표시가 잘 안 나요. 아, 좋은 술 있어.
예, 맞아.
걸쭉한 거. 그러면은 지, 저 밭에 갈 때쯤 되면 비틀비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저쪽에 일하다가 잉, 속으로 다 타지 뭐 먹을 게 뭐 있습니까 그때.
옛날에 다 물 탔지 뭐요. 그거 다, 어. 옛날 허영통 큰 거 있잖아. 자전거 뒤에 싣고 다니고.
예, 예, 예.
그거 찐대 갖고 와서 그거 집에서 이제 파는 사람 있잖아요.
어, 어,
대로 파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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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찐대 갖고 와서 물 넣고 팔고.
응, 응. 근데 그때는 뭐 술찌김이고 막걸리고 그냥 입에 들어가면 다 먹었으니까 뭐 있어야지 뭐.
그렇지.
밥 세 끼? 아이고, 밥 세 끼가 어디 있어요. 저기 김치 푹푹 썰어 넣고 국수 좀 넣고 뭐 감자 고구마 있는 대로 썰어 넣어가 시래기에다가 그런 것만 채우는 거야.
옛날에 우리, 우리 쌀밥도 못 먹었잖아. 보리밥에다가 뭐,
맞아요.
뭐, 아시아 뭐, 뭐 쌀밥 먹을지는 몰라도.
쌀밥이 뭐예요.
어,
그 쌀, 쌀, 저, 설 때나 무슨 뭐 이런 때나 좀 한 그릇 구경하지 뭐. 아이고. 우리는 옛날에 그 저 설 하면요. 저 조사님들 절하는 거는 그걸 괜히 하는 거야.
음.
오징어 저 누가 먼저 가져가나. 뭐, 문어 뒷다리 저거 누가 챙기나 요거만 보는 거야. 이제 끝날 때까지만. 야.
제사 지낼 때, 남 제사 지내.
그러니까. <laughs> 예, 예.
오천 원만 줘서 오천 하는.
아이고. 제사에 뭐, 그, 그 관심이 있나 뭐. 제밥에, 제밥에 관심 있는 거야.
<laughs> 그렇지.
야, 참, 우리 사장님도, 야, 그, 우리 동네면 어때?
아유, 우리 육십 년생들은 육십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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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 그렇지, 그래 컸지, 뭐.
음. 맞아요. 저는 저 고향이 경상남도 거창이라는 데거든요.
아, 그렇지.
그것도 없는 집들은 어려웠어요.
나는 예, 나는 고향 예천에 있는데.
아, 예천이면 우리 고향 가는 길이네.
예.
그 예천 사람들도 저 짜다 그러던데 아주.
<laughs>
저 위에십니까? 저 왼쪽으로?
예, 그럼, 예.
예, 예, 저 왼쪽 동네. 예.
아니, 오른쪽에 다른 분이 있잖아.
아, 오른쪽요? 음. 그때는 참, 저기 먹을 것도 없고 말이지.
에휴, 고생 많아.
아, 세상 좋아졌어요. 솔직히 사장님 안 그래요? 지금 뭐 완전히 딴 세상이 돼버렸지 뭐.
예, 됐습니다.
예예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예.
어, 잘생긴 친구 잘 가. 음, 그래. 어, 너 참 늠름하게 생겼다, 야.
후방의 오토바이와 자동차를 확인하시고 길을 열어주세요.
자, 여러분, 이 택시를 하다 보면은 어, 어린 승객도 타고 또 이렇게 부모하고 이렇게 같이 타는 경우도 있고, 이럴 때 은근슬쩍 아, 자녀의 인물이 참으로 훌륭합니다.
주행에 주의.
부럽습니다. 뭐 이러면은 조금 전에도 사실은 택시 요금이 삼천구백 원 나왔는데 천백 원, 아, 이 덕담을 그냥 해가지고 예, 천백 원, 무려 천백 원을 더 챙겼습니다. 여러분, 칭찬은 뭐 머시기도 춤추게 한다고 우리 칭찬합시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아, 아, 코로나 십구, 예, 그 방역 때문에, 예, 가정도, 가정을 떠나서 심지어는, 예, 안 가도, 어, 됨에도 불구하고 그 객지에, 예, 가셔가지고 정말 그 낯선 사람들하고 어울려가지고, 에, 그야말로 어찌 보면은, 예, 목숨을 걸고 그 방역에, 예, 힘써 주시는 우리, 예, 간호사님, 의사 선생님, 기타 그, 어, 공무원들도 많이 그 고생을 하시고, 근데 박수 힘내시라고 박수를 한번 쳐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 말이 쉬워서, 예, 우리가 저, 그 지원을 해서 이렇게 사실 갈 의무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예, 의사 선생님께서는 의사의 손길이 모자라서, 어, 죽어가는, 예, 그런 사람들이, 예, 나의 어떤 그, 어, 작은 그, 어, 힘을 보탬으로서 혹시 이 위험한 고비를 또, 어, 넘길 수도, 어, 있지 않을까. 또 거기에, 예, 간호사님들도 많이 이렇게 가셨는데, 막 그분들도, 어, 편안하게, 예, 이렇게 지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 어렵고, 어, 또 감염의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 예, 이렇게 대구에서 경북에서, 어, 필요한 위치에서 이렇게 정말 힘들게, 예, 고생을 하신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함백산 도깨비가 그, 어, 미력하지만은 정말 진심으로, 어, 감사의 인사 말씀을, 에, 드립니다. 우리 저 마지막 이 코로나 이놈이 이 무릎을 꿇을 때까지 오천이백만, 에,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분열하지 말고, 자, 이럴 때 뭐 어디가 나쁘다, 어디가 뭐 어떻다 이거 해봐야, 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도깨비 식견이 좀, 예, 짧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우리가 또 너무 그렇게 비난 일조로 나가다 보면은, 예, 부작용이 또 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 오천이백만 국민을, 어, 근심스럽게 하는 이 코로나 십구, 어, 이것이 그 종식되는 날, 예, 그때 가서 공과를 따지거나, 아, 잘잘못을 한번, 어, 되짚어보고, 또 코로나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솔직히 그 배우는 점이 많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한국이 이 어찌 보면은 분명히 큰 나라는 아닌데, 예, 그렇다고 작은 나라도 아닙니다, 여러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강소국, 강소국, 강소국은 아니 강중국이지, 강중국. 중국의 그 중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인구가 오천이백만 인 나라가 여러분 저 작은 나라라고는 결국 할 수가 없겠죠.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예, 중국도 함부로 만만히 못 보고, 일본 아베, 예, 그 양반도 한국을 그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예, 그런 입장인데, 예, 어젠가 이래 보니까 일본에서 한국 사람들의 비자를 뭐, 어, 갱신을 안 해주고, 어, 일본에, 에, 들어오면은 이 주일간 격리 조치한다 라는 것은 어찌 보면 생각하기에 따라서 여러분 그 감옥살이 아닙니까? 감옥살이. 물론 뭐 일본 국민들의 어떤 건강을, 어, 이렇게 챙긴다는 뜻에서, 어, 뭐 그렇게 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은 하지만은, 또 그러한 과정 중에도 어, 이웃 국가 간에 서로 이렇게 티격태격 하기는, 하긴, 하기는 하지만은 또 이렇게 넌지시 이 통보도 해주고, 아, 매달 며칠부로, 어, 우리가 부득이하게, 어, 어, 한국이 지금 저, 어, 상당히 어려운 입장이긴 하지만은, 에, 우리 일본의 입장에서도 올림픽이 코앞에 왔는데, 예, 큰일이단 말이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에, 이웃 국가라서 대단히 미안하지만은 이러이러한 조치를, 어, 시행을 할 터이니, 에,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어, 일본에 와서 곤란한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어, 미리미리 좀 통보하시고, 어, 이렇게 고지, 이, 이렇게 또 문자나 이런 걸로, 예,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주면은 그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 아베라는 사람이 전에도 보면은 뭐 지소미아 뭐 이래가지고 한국에다 뭐를 뭐, 응? 뭐 반도체 만드는 뭐를 갖다가 수출을 안 하겠느니 하더라도 까탈스럽게 하겠다는 둥 뭐 이래가지고 지금 그 뭐 도레이 화학인지 뭐 하여튼 일본의 그 그런 관련 회사들이 있는데 굉장히 지금 어려운, 예, 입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일본이 이 스스로 발등을 찍었다 뭐 이렇게 도깨비는 그때 이렇게 유심히 보다가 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우리가 그, 어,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은 이웃집 사이에서도 이렇게 냉기류가 흐르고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여러분. 예, 서로 이렇게 저, 어, 고집을 먼저 꺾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예, 정폭이 되고 막 이러는데, 자, 여러분, 예, 자존심이라는 거는 잠시 이, 내려놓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뭐 자존심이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닌데, 예, 우리가 자존심을 또 이렇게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자존심만 가지고 세상을 살 수는, 예, 없는 법.
잠시 세관 골본단 그리고 화학군 한장동 영 점 오 킬로미터.
자, 우리 도깨비도 그렇고, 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남을 배려하고 또 내 자신을, 예, 또 이렇게, 예, 너무 이렇게 저 잘난 척 해서는, 예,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때 저 갑질 뭐 이런 게 또 문제가 돼가지고, 예, 이 갑질 이거 좀 하지 말자 말이지 뭐 이런 그 것도 있었는데, 일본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잘 나가던 때만 이렇게, 예, 생각하는지, 예, 우리는 그동안에 그 일본에서 뭐 크루즈선에서 저쪽에 뭐 홋카이도에서 이 코로나 십구가 이렇게, 예, 발현을 해가지고, 예, 그 저 확진자가 이렇게 늘어났을 때도 그 일본하고, 어, 중국의, 예, 일부 지역 외에는, 예, 그렇게 단호한 조치를, 어, 시행하지 않았는데, 예, 지금도 그 얘기는 분분합니다, 여러분. 예, 지금이라도 중국의, 예, 어떤, 예, 관광객이나, 아, 중국에서 이 코로나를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요인을 철저히 막아야 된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아니다. 뭐 별로 실익이 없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막 이렇게 갑론을박이 지금도 이렇게 많이 되고 있는데, 예, 유튜버 입장에서 어느 것이 딱 옳다 막 이렇게 하면 또 논란의 대상이 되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일장일단이 있는 것은, 예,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웃집 사이에 그 저 이렇게 사이가 나빠지면은 급할 때 어디 가서 저 아쉬운 소리를 하고 또 도움을 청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에, 도깨비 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어느새 어두워졌네.
그 아베, 일본 아베, 예, 이 양반이, 예, 물론, 예, 올림픽, 도쿄 올림픽이라는 이 사실 일본으로서는 뭐 아주 큰 일을 이렇게 치러야 되는데, 예, 이대로 가다가는, 어, 어렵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도 있었을 것이고, 또 일부 일본, 어, 다 그러신 거는 아니겠지만은 일본의 그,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거구, 어, 거구 세력들은 아베의 저런 그, 어, 어떤 정치적인 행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열광적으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기들한테 큰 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거는 둘째 문제고, 무조건 와, 와 이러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런 때일수록 너무 저, 어, 일본의 그런 그, 어, 그런데 이렇게 너무 그 이 신경을, 시선을 너무 주게 되면은, 예, 좀 더 큰 것을 놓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로지 한국인의 저력을 모아서, 어, 코로나십구가 깨끗하게 항복하고, 어, 물러날 때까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저력이 있는 한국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또 옛날에 여러분 그랬지 않습니까? 메르스, 사스, 뭐, 뭐 조류독감, 응? 또 별게 별걸 다 이겨냈는데, 예, 이거, 어, 분명히 이제 삼월달, 삼월 말쯤 되면은 요게 이제 조금 꼬리를 내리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에, 어쨌거나 우리 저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에, 이렇게, 에, 또 사람이 모이는 곳에 이렇게 나가실 때는 그 마스크 이렇게 또, 예, 잘 착용하시고, 어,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은 어느 날 턱 잠을 자고 일어나 보면은, 아, 어제 밤새, 예, 더 이상의 확진자가 안 나왔다 라는 뉴스를 접할 날이 곧 올 것이라고, 어, 기대를 하면서, 이 함백산 떼깨비가 모처럼 비싼 밥을 먹고 나니까 배가 부르니까 막 말도 잘 나오네. 자, 도깨비가 여러분 택시도 열심히 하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그, 저, 이웃에 계시는 그 형님하고, 어, 원래 저, 뭐, 비싼 거 먹어봐야, 아, 이만 원, 음, 좀 빠지는 뭐 그런, 어, 음식을 이렇게 둘이서 먹고 그랬는데, 오늘은 무려 이만 육천 원짜리 예, 태백, 예, 중앙로에 있는 그 황지연못 근처에 있습니다, 여러분. 뭐 중앙로에 있는 찬이네 감자탕, 그 집에 가가지고 둘이 이, 거하게 이제 먹고, 어, 저녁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도깨비가, 아, 때로는 쓸데없는 말도 많이 하고, 뭐 대도 않는 말도 하고 말도 많이 하고 뭐, 어, 예, 이렇지만은, 어, 우리 저 너무 코로나에 그 겁내지 마시고, 예, 태백도 이제 뭐 이력이 났는지 이렇게 보니까 시민들이 슬슬 이제 바깥으로 그 정상적인 일상을 하시고 이런 게 눈에 뜨이는데, 차츰 차츰 이렇게 이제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자, 너무 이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트에도 가시고 식당에도 가시고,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주변의 그 경제 활동이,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정상화 되는데, 예, 도움을 주시기를 한번 간곡히, 예, 도깨비가, 어, 부탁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밥 먹고 이제 조금, 아, 쉬었다가 또 저녁 일을 열심히 이, 할, 아, 생각입니다, 여러분. 아, 공기밥, 뭐 좀 전에 영상이 이, 나갔지만은 공기밥 세 그릇을 먹고, 아이고 배가 퉁퉁. 어. 자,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오늘 저 점심을 이, 먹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점저를 먹었습니다. 좀 전에 점저. 점저를 먹고 배가 부르니 잔소리가 많아지는데. 자, 여러분 오늘도, 어, 편안하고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께 늘 감사합니다.